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제 오랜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류마티스 관절염에 있어서 스테로이드와 메토트렉세이트 어느 약을 먼저 줄여야 할까라는 영상에 질문을 주셨습니다. MTX 유명하죠. 정말 처방으로 받고 싶지 않은 약입니다. 왜냐하면 항암제 성분의 면역 억제제이기 때문에 처방받고 싶지 않은 약이죠. 어, 환자분들로서는 처방받고 싶지 않은 약이 되는 건데, 양방에서는 치료 효과가 좋아서 자주 쓰나요? 라고 하셨는데, 의과에서는 메토트렉세이트가 물론 류마티스 관절염에 조절하는 작용, 어, 제일 강력한 주요 약물이기 때문에 이제 쓰는 것입니다. 치료 효과라는 것을 이제 염증 억제, 면역 억제 측면에서 보면은, 어, 굉장히 좋은 약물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문제는 메토트렉세이트를 복용한다고 해서 류마티스 인자나 항씨씨피 항체 같은 근본적인 류마티스 관절염의 어, 질병 원인에 해당하는 수치가 변하지는 않는다.